한 아버지가 두 자녀의 학비를 충당하기 위해 채소를 운반했습니다. 이십 년 후 그의 아들은 억만장자 기업의 씨이오가 되었고 딸은 사랑받는 유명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곧 마비가 왔습니다. 부모님의 결혼 이십오 주년 기념일이었습니다. 씨이오는 출장 집사를 시켜 부모님을 세심하게 돌보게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집사는 씨이오 부모님의 평상복 차림을 보고 차별했습니다.
그쪽 남편은 세 살짜리 애예요? 감히 사모님 신발을 더럽히다니. 빨리 사과해요, 지금 당장.
정말 죄송합니다. 남편의 몸이 좋지 않아서 거동이 좀 불편해요.
장난해요? 고작 그런 성의 없는 사과가 끝이에요? 사모님한테 사과하는 건 물론이고 세탁비도 십만 원 배상해요.
십만 엔이요? 그렇게나 많이요? 그 신발은 오천 엔도 안 될 텐데요.
당신 따위가 사모님과 비교가 된다고 생각해요? 십만 엔만 배상하는 걸 감지덕지인 줄 알아야지. 거지 주제.
하지만 신발은 멀쩡하잖아요. 그 요구는 너무 부당해요. 이건 그냥 갈치잖아요.
돈 물어주기 싫으면 그쪽에 쓸모없는 남편 데리고 크루즈에 내려서 헤엄쳐서 돌아가요.
뭐?
맞아요. 여행단에는 다른 손님들도 있는데 당신 혼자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순 없잖아요. 돈을 배상하든지 꺼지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요.
세탁비는 배상할게요. 하지만 다른 무리한 요구는 못 받아들여요. 오천 엔 여기 둘게요.
승객 여러분, 앞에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으니 모두 빨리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참나. 재수 없는 것도 정도가 있지.
이 여행은 대체 뭐죠? 저런 사람들이랑 같이 다녀야 한다니 너무 황당하잖아요.
아, 걱정 마세요, 유모토님. 이번 일은 제가 잘 처리하겠습니다. 내 승진을 방해하는 사람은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거지들 두고 봐.
걱정 마. 곧 도착할 거야. 뭐 하는 거예요?
이런 싸구려를 먹어서 탈이 나는 건 상관없지만 만약 다른 손님들 기분을 망치면 어쩌려고요? 책임질 수 있겠어요?
무슨 소리예요?
그렇게 먹고 싶으면 먹든가.
신경 쓰지 마. 난 괜찮아. 이런 일 때문에 우리 여행을 망치지 말자. 쇼이치? 여기 삼십 년 전이랑은 많이 다르네.
좋은 생각이야, 좀 더 넣어. 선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넌 빠져. 카타세 선배, 모리카와 선배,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 그분들은 손님이에요.
신인 주제에 건방지게 구네. 유모토 부부만 잘 대접하면 <laughs> 이번 여행이 끝날 때 난 승진하고 연봉도 오를 거야. 그 두 거지들은 자업자득이라고. 대가를 치러야 마땅하지. 알겠어? 잘 들어, 유이. 선배로서 충고하는 건데 이 일 계속하고 싶으면 얌전히 있어. 저희가 특별히 두 분을 위해 준비한 주먹밥이에요. 방금 일에 대한 사과니 꼭 드셔보세요.
고마워요. 앞으로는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물론이죠. 약속드릴게요.
우리가 용서해주자. 응? 쇼이치?
잠깐만요. 먹지 마요.
쇼이치, 쇼이치 왜 그래? 어떻게 된 거야?
망할 영감탱이, 겨자랑 고추 맛이 어때?
너무하잖아. 우리 남편은 환자야.
환자라서 특별히 대접해주는 거잖아. 그건 특별한 주먹밥인데 고마워해야지. 감히 불평을 해?
넌 정말 인간도 아니야. 빨리 물 좀 줘요. 빨리요.
물 마시고 싶어? 그럼 바닥에 있는 거나 핥아. <laughs>
너무하잖아.
제발 그만해요. 선배님, 물을 주세요.
쓸데없는 동정심 집어치워. 경고하는데 네가 저 사람들을 돕는다면 너도 똑같은 꼴이 될 줄 알아.
넌 가이드할 자격도 없어. 난 일정을 취소하고 당장 돌아갈 거야.
취소? 너희가 건드린 건 보통 사람이 아니야. 이제 와서 돌아가고 싶다고 하면 내가 순순히 보내줄 것 같아? 가난뱅이 주제에 참 순진하네. 어리석은 선택을 했으니 그 대가를 치러야지. 선택해. 얌전히 붉은 한편 데리고 계속 여행하든지 아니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장담 못해.
우리 자유를 빼앗으려는 거야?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당장 신고할 거야. 돌려줘!
핸드폰은 내가 잠시 맡아둘게. 또 무슨 사고 칠지 모르잖아. <laughs>
빨리 돌려줘!
망할 아줌마, 내 옷이 찢어졌잖아. 이 옷이 얼마짜린 줄 알아?
핸드폰만 돌려주면 옷은 배상해줄게.
배상? 배상할 수나 있어? 당신이랑 그 치매 걸린 노인네 옷을 다 팔아도 내 옷 한 벌값조차 안 돼. 그런데 배상하겠다고? 허튼 소리 그만해. 카나, 이 여자 잡고 있어.
뭐 하려는 거야?
말해봐. <laughs> 방금 내 옷 망가뜨린 손이 어느 손이야? 이 손?
그만해. 이러면 안 돼. 내가 누군지 몰라? 너 분명 후회할 거야.
후회? 너 같은 거지가 감히 날 협박해? 좋아. 그럼 어디 한번 보자고. 누가 후회하는지.
이러지 마. 날 놔줘. 난 너희 회장님 엄마야.
리... 리사, 이 여자 방금 뭐라고 했어?
유모토 부부는 지금 방에서 쉬고 계셔. 이 아줌마가 감히 사모님을 사칭해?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네.
아니야. 정말이야.
게다가 난 유모토 회장님을 한번 뵌 적 있어. 그분은 최상급 비즈니스 엘리트인데다가 엄청 멋져. <laughs> 너희는 둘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난에 찌든 냄새가 나는데 하, 어떻게 그런 대단한 분이랑 아는 사이겠어?
그냥 아는 사이가 아니라 난 그 사람의.
거짓말 하지 마. 유모토라는 성은 너 같은 거지가 함부로 쓸 수 있는 성이 아니야.
망할 노인네. 감히!
그만해! 안 돼! 쇼이치!
영감탱이, 이게 나를 반항한 대가야?
쇼이치! 제발 이러지 마! 우리 남편을 해치지 마!
아들도 너랑 똑같이 온몸에서 가난 냄새가 나. 이런 사람이 회장님 부모일 리가.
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건 쇼이치가 가장 아끼는 물건이야. 내가 꼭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대가? 그래? 정말 기대되네. 지금 내가 치러야 할 대가를 보여줄게. <laughs> 그게 그렇게 중요해? 그럼 내가 도와줄게.
그러지 마! 그 사람은 환자야.
닥쳐, 아줌마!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쓸모없는 영감한테 목욕을 가르치는 중인데 나한테 고마워해야지.
그만둬! 쇼이치! 제발 그만둬!